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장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이 장 칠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만물이 그를 위하고 또한 그로 말미암은 이가 많은 아들들을 이끌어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는 일에 그들의 구원의 창시자를 고난을 통하여 온전하게 하심이 합당하도다. 아멘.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부터 이 장 십팔 절 말씀을 본문으로 히브리서 강해 두 번째 시간, 천사보다 훨씬 뛰어나신 분이 천사보다 잠시 못난 분이 되시다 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소위 높은 분의 서빙을 받는다는 것은 매우 부담스러운 기회입니다. 위계 질서를 엄격히 따지는 조직의 경우에는 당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묘하게 기분은 좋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소개하는 오늘 본문에서 높은 분에게서 서빙을 받는 내용을 만나게 됩니다. 높은 분인데 높은 분 같지 않은 분이신 예수님과 높은 분 같지 않은데 높은 분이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과연 예수님의 이 모습이 오늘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소개하는데 그리고 이것을 깨닫게 하는데 집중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정리돼야 신앙생활의 방향과 내용이 바로 잡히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예수님에 의해 좌우되는 사람이 됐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소개하는 데 집중합니다. 성경의 다른 책에는 예수님을 왕으로 선지자로 소개하기도 합니다만 히브리서는 예수님을 대제사장으로 소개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소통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보시다시피 히브리서는 신약성경인지 구약성경인지 언뜻 헷갈릴 만큼 구약의 언어와 내용을 많이 담고 있습니다. 특히 레위기 후서가 아닌가 싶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히브리서는 신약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하신 약속이 이 시대에 재해석된 약속으로 거듭났음을 보여주시기 위해 주신 신약성경입니다. 히브리서는 구약과 신약을, 율법과 복음을, 그리고 시대와 시대, 장소와 장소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책으로서의 역할입니다. 히브리서의 궁극적인 기록 목적은 이 모든 것의 역할이 예수님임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히브리서는 예수님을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중재자, 율법과 복음을 중재하는 연결자, 신과 인간을 만나게 하는 가교자, 그리고 시대와 시대, 장소와 장소, 상황과 상황을 소통하는 하나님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의 총체가 예수님의 대제사장직입니다. 히브리서는 대제사장이라는 단어를 열여섯 번이나 사용합니다. 그리고 거의 매장의 내용을 대제사장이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읽게 합니다. 당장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대제사장의 역할은 소통입니다. 소통 중 으뜸은 당연히 하나님과 인간을 만나게 하는 소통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역할을 위해 오셨기 때문이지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구약과 신약, 율법과 복음, 시대와 시대, 장소와 장소, 상황과 상황을 연결시키는 소통의 역할을 하셨습니다. 참으로 인류 역사상 이렇게 멋지고 훌륭한 소통은 전무후무합니다. 그런데 이 소통을 이루시기 위해 자리를 하나 포기하셔야 했습니다. 천사보다 높은 자리였습니다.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과 이 장 육 절에서 구 절을 연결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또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그가 천사보다 훨씬 뛰어남은 그들보다 더욱 아름다운 이름을 기업으로 얻으심이니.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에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소통을 위해 천사보다 높은 자리를 기꺼이 포기하셨습니다. 물론 잠시 동안이긴 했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리를 포기하신 것이니 역사의 스캔들, 즉 대사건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이 역사적 행위에 대해 궁금함이 생깁니다. 우리가 그만한 가치가 있을까? 답은 네입니다. 이 답의 발원지는 이 역사적 행위를 하신 분이십니다. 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또다시 내가 그를 의지하리라 하시고 또다시 볼지어다 나와 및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자녀라 하셨으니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는 형제이자 자녀입니다. 육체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조합입니다. 형제인데 자녀라니, 사실 이 조합은 모순입니다. 그런데 사실입니다. 좀 우스운 이야기로 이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들과 아버지가 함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께 열심히 부르짖고 아들 또한 아버지 하나님을 열심히 찾았습니다. 기도를 다 마친 뒤 아들은 아버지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작은 형! <laughs> 큰형은 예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이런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 천사보다 높은 자리를 포기하시는 은혜를 입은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은혜로 사는 존재입니다. 그러니 감사의 이유는 이것 하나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렇게 예수님은 우리와 소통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소통은 일방적인 소통이 아니라 같은 경험과 같은 이야기를 공유한 소통이었습니다. 이 장 십팔 절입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소통이라는 것은 너와 내가 우리로서 만나는 인격적 주고받기입니다. 그런데 이 만남은 공감대가 있어야 가능합니다. 서로에게 공유된 경험이나 이야기가 있어야 소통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 점에서 예수님은 시험받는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셨고 고통받는 우리와 똑같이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와 같은 경험과 이야기를 가지셨습니다. 그래서 소통의 상징인 대제사장이 되실 수 있었습니다. 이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참으로 우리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이러한 수고에 감격해야 합니다. 이 수고의 다른 말은 은혜이고 사랑입니다. 이 수고는 철저히 하나님의 손해였습니다. 높은 자리를 포기하시고 더욱이 최고의 고통인 죽음까지도 겪어야 하셨던 일이기에 하나님의 손해였습니다. 그럼에도 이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셨습니다. 왜요? 우리가 그분의 형제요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방위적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것입니다. 일 장 십사 절입니다. 모든 천사들은 섬기는 영으로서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이 장 십팔 절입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이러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 덕분에 우리는 영원한 구원, 그리고 매일매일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로부터의 일상의 구원까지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예수님은 내 삶의 전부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영원히 죽음 가운데 살 수밖에 없었던 우리이기에 예수님이 전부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히브리서를 공부하는 내내 이 고백이 더욱 자연스러워지고 더욱더 깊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역사적 스캔들의 행위를 좀 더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저희에게 은혜이시며 사랑이신 주님, 고맙습니다. 영원한 생명뿐만 아니라 일상에서의 구원도 허락하셔서 고맙습니다. 매 순간 어느 곳에서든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